발레리나들의 바레리나.
운동법 바레리나. <laughs>
안녕하세요, 강미선입니다.
안녕하세요, 펄리나입니다. 여러분, 오늘 운동은요, 다가오는 휴가철에 살 고민 정말 많으시죠? 특히 여자분들 등살 진짜 안 빠지실 텐데, 등은 우리가 생각을 해보세요. 일상생활에서 휴대폰 보시고 업무하시면서 등이 사용될 겨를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등을 쫙 펴고 등살을 타파하는 운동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저희 바레리나 운동법은 아시죠, 여러분들? 발레리나들이 즐겨하는 운동이고 발레와 필라테스가 결합된 운동이라서 정말 정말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오늘 운동법도 잘 따라와 주시면서 등살을 타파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첫 번째 운동입니다. 첫 번째 운동에서는 발레 팔이 좀 사용이 되는데요. 이렇게 앞바다리 하시거나 편하게 앉으신 상태에서 자, 등을 동그랗게 말면서 우리 앞쪽으로 이렇게 동그랗게 모으는 아나방팔을 한번 해볼 겁니다. 자, 무릎에 손 얹으셨다가 아나방으로 만드시면서 등을 동그랗게 만들어 주실 거고요. 그 다음에 등을 쫙 피면서 우리 알론제라고 하는 이렇게 손끝을 열어내면서 손등이 천장 쪽으로 향하는 팔을 하시면서 등을 쫙 한번 펴볼 겁니다. 저는 옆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다시 한번 해볼까요? 등을 동그랗게 말면서 아나방. 그 다음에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등을 열어내면서 알론제. 이 동작을 16개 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동작은요, 여러분, 무릎을 살짝 꿇어주시고 약간의 기울기를 이렇게 주실 겁니다. 그 다음에 자, 손은 이번에는 손등끼리 뽀뽀를 합니다. 손등 뽀뽀, 그렇죠. 그 다음에 물살을 가르듯이 옆으로 쭉 가시면서 등을 활짝 열어내세요. 그렇죠. 한 번 더. 앞쪽으로 손등 살짝 가슴도 숙여주셨다가 등을 동그랗게 들이마시고 내쉬시면서 하시면서 열어주시고 한 번 더. 등을 동그랗게 말아주시면서 쭉 펴주시면서 등을 펴주시는 거, 이 동작을 8개 갈 겁니다. 자, 그러시면서 우리 등을 좀 펴내고 난 후에는 세 번째 동작 누워주실 겁니다. 한번 엎드려서 누워주실 거고요.
다리 너비는 매트나 내 골반 너비보다 조금 넓게 벌리시고, 자, 우리 발레리나들의 운동법이니까 이렇게 발 풀려 있는 거 아니고 발끝까지, 그렇죠. 포인이라는 발을 해주시고 손바닥을 옆으로 쭉 밀어볼게요. 미시고 옆쪽에 벽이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쫙 미시면서 손이 이렇게 엄지손가락이 아래로 내려가는 것이 아니라 중지손가락이 천장을 향하게끔 해주시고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날개뼈를 쪼아서 팔꿈치를 서로 모아줍니다. 그 다음에 들이마시고 다시 내쉬시면서 옆으로 밀어줍니다. 이 동작을 16개 갈 거예요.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쪼았다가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16개 가시고 그 다음에 바닥 짚으시고 뒤로 한번 앉아주시면서 무릎 모아서 스트레칭 갔다가 올라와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 음악 맞춰서 한번 해볼까요?
네.
자, 여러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음악 맞춰서 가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음악입니다. 준비, 준비. 앞으로 안아봐. 뒤쪽으로 알런제. 호흡하시고 들이마시고 내쉬어주시고 들이마시고 내쉬어주시고 등을 움직여주세요.
손끝 길게 쭉 뻗어주시면 등에서 조금 더 자극이 올 수 있어요.
동그랗게 말았다가 쭉, 쭉
좀 더 열어내면서
들이마시고 후, 쭉. 잘하셨습니다.
벌써 끝났네요.
네.
<laughs> 음악 들으면서 하니까 진짜
네, 초보자분들이 따라하기 딱 쉬울 동작인 것 같습니다. 어깨가 좀 펴진 것 같으시죠, 여러분?
열리네.
이거를 움직일 그 일상 속에 그런 습관이 안 들어있는 분들은 요것만으로도 좀 뻐근하실 거예요. 그러면 바로 이어서 두 번째 동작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릎을 꿇어주시고, 네, 이번에는 손등끼리 뽀뽀했다가 수영하듯이 밀어냈다가, 이때도 마찬가지로 가슴을 움직이지 않으면 소용이 없습니다. 가슴을 많이 말았다가 등을 쫙 펴주시면서 가볼게요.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쭉. 셋, 들이마시고
새 날개처럼 쭉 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바닥 물살 밀고
쭉 가슴 내미시고 가슴 말고 하나, 쭉, 쭉 펴시고 잘하셨습니다. 네, 가슴이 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네, 펼쳐지는 느낌이 좀 드시길 바랍니다. 이게 가슴 이쪽이 확 열리는 느낌이 없다면 조금 잘못하신 게 아닌가. 네, 조금 더 가슴을 움직여 보면서 한 번 더 따라 해보시는 걸 추천해 드릴게요. 우리 세 번째 동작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엎드려 주세요. 엎드리시고 다리 너비 넓게 벌리시고 중지가 위쪽으로 갈 수 있도록 손 옆으로 벽 밀어주시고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모으고 둘, 펴시고 후, 들이마시고 모아주세요. 쭉. 그렇죠. 날개뼈를 모아요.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그렇죠. 등을 쪼아주세요.
벽을 쫙 미는 느낌으로 양손바닥 쭉 벽 밀어주시고
자, 끝까지 엉덩이도 힘주시고 발끝까지 힘 풀리지 않게 밀어주시고. 자, 손이 돌아가면 안 돼요. 중지가 천장을 향하도록. 거의 다 왔어요. 하나,
등이 찌릿찌릿한 느낌.
호흡해 주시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쭉 벽 밀어내듯이. 거의 다 왔어요.
팔 운동도 같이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모아주시고
어깨 말리지 않게 계속 견갑골 잡아주시면서
들이마시고.
어,
잘하셨습니다. 자, 그대로 벽 바닥 짚고 뒤쪽으로 무릎 모아서 쭉 스트레칭 해주시고 힘 푸시고 천천히 올라주시고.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여러분 어떠셨나요? 마지막 운동이 조금 힘들죠?
네. <laughs>
네, 생각보다 여러분 쉬워 보이지만 정말 힘들고 효과적인 동작들로만 모아서 저희가 운동을 진행을 했으니까요. 나는 이 운동 강도가 맞다 하시면 한 번 따라 하시고, 나는 조금 더 하고 싶다 하시면 두 번 따라 하시면서 등살을 타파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